부서명이 영업팀인 지급액의 합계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합계를 구하는 거니까 dsum을 쓰시면 되겠죠. 팔의 일 번. 자, dsum이라는 함수는 표 전체에서 조건을 만족하는 합계를 구하는 거로 첫 번째 인수가 표 전체, 두 번째가 계산할 열 번호가 되겠죠. 세 번째가 조건 범위입니다. 그래서 디비 함수는 조건 범위를 먼저 처리하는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부서명이 영업팀인데 얘는 조건을 지금 어디에다 쓰라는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부서명이 영업팀인 표 안에서 조건 범위를 찾으시고 지급액이 합계니까 이 지급액은 여기에 있죠. 그러니까 하나 표 전체에서 보면 하나, 둘, 셋, 네 번째 있죠. 그러면 이제 는 하시고 dsum을 하신 다음에 선택하시고, 어, 지금 여러분들은 마법사를 먼저 들어가는데 마법사를 먼저 들어가지 말고 먼저 표 전체 범위를 먼저 선택하시고 마법사를 들어가자마자 탭 사 탭 하시고 조건 범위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좀 빨리 사용하는 형태가 돼요. 다른 작업이 없으니까 요 작업만 하고 작업이 끝나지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요 문제는 틀리라고 나온 문제가 아니라 기본 점수를 받으라고 나온 문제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랬어요. 그러면 성별을 이용해서 이 문제는 여기 성별을 판단해서 점수의 평균을 구하는데, 점수의 평균을 구하는데 한 번은 남자의 평균을 구하고 한 번은 여자의 평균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는 탑의 이 번 문제에서는 함수가 round up을 써요. 올, 올림이죠. 그 다음 이제 average if를 쓰는데 뭐 똑같죠. 첫 번째가 조건을 비교할 범위예요. 두 번째가 따옴표 안에 조건을 넣는데 우리가 마법사를 사용하니까 따옴표가 자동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세 번째가 계산할 범위를 지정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기억하셔야 될 게 물결 if 함수가 여태껏 나온 문제에서는 이런 문제가 없었어요. 결과를 밑으로 채워서 남자의 평균, 여자의 평균 이렇게 두 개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물결 if 함수에서 채우기 작업이 이루어지면 절대 주소를 지정하게 돼요. 절대 주소를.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보면 첫 번째는 이 범위에서 남자를 찾아서 평균을, 점수의 평균을 구해요. 그러면 여기서 계산한 값을 내가 밑으로 살짝 끌고 내려가면 남자가 여자로 조건은 바뀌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성별의 범위가 이렇게 한 칸 밑으로 떨어지고 점수의 범위가 이렇게 한 칸 밑으로 떨어져요. 그럼 이 범위는 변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절대 주소를 주셔야 돼요. 그 원래는 밑으로 채우는 작업을 할 때는 뭐만 하라 그랬어요? 행고정을 하면 되는 거예요. 행고정. 근데 귀찮으니까 절대 주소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average if 함수, 즉 물결 if 함수에서 채우기 작업이 있으면 어딘가를 절대 주소로 지정을 하는 부분이 생겨요. 그거를 확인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round up은 올림이죠. 둘째 자리에서 올림하여 한 자리 표시하라 그랬으니까 이제 값이 나오고 자릿수가 나오는데 한 자리 표시하세요. 그러니까 일 하고 한 자리 표시할 거라고 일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이 판단하는 거는 average if 함수를 이용해서 조건에 맞는 평균을 구하는데 조건을 비교할 범위가 성별이에요. 마법사 들어가서 두 번째 조건이 남자를 구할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계산할 범위니까 여기를 지정하면 돼요. 그러면 얘가 구십 점 이팔이 나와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절대 주소를 사용하는 게 좀 힘드시면 일단 계산을 하고 밑으로 이렇게 채워보신 다음에 맨 밑에 칸에서 더블 클릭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조건을 비교할 범위와 계산할 범위가 밑으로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그럼 여자의 평균을 구할 때 요 위에 있는 여자가 빠지게 되잖아요. 그럼 평균이 틀려지는 거잖아요. 아, 그러면 요 조건을 비교할 범위와 계산할 범위는 따라오면 안 되는구나 하고 여기를 절대 주소 넣어주시고, 그 요렇게 나중에 절대 주소 놓을 때는 두 주소를 이렇게 걸치기만 하면 돼요. 다 잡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에프 사 번 키 누르시고 엔터 한 다음에 다시 얘를 이렇게 채워서 밑에 부분에 맨 마지막 칸에서 더블 클릭을 해보면 조건을 비교할 범위와 계산할 범위가 변화가 없잖아요. 요런 걸 이용해서 좀 확인을 하시면 돼요. 근데 얘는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올림하여 한 자리 표시하라 했어요. round up을 넣어주시고 마법사 들어가서 한 자리 표시해 주세요 하고 다시 한번 내용을 채우는 형태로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average if 작업을 먼저 하시는데, average if를 먼저 하시는데, 채우는 작업이 있단 말이에요. 결과를 채우는 작업을 할 때는 절대 주소 부분을 확인하셔야 돼 갖고, 어, 채우고 마지막 셀에서 더블 클릭으로 혹시 어떻게 됐나 이렇게 확인해 보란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범위가 이렇게 보여요. 그럼 이게 따라 내놓으면 안 되잖아요. 그럼 그 두 개의 범위를 절대 주소로 바꾸신 다음에 round up에 의해서 소수점 자리를 지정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문자열 결합하는 문제는, 어, 바로 작업은 안 해봤지만 하나씩 하나씩 하라 했어요. 문자열 결합이 이제 나왔는데 문자열 결합하세요. 그러면 하나씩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and 추가, and 추가, and 추가 이런 식으로. 자, 여기에 사용하는 함수는 뭐가 나와 있나요? proper와 upper. Proper는 뭐라고 했습니까? Proper는 첫 글자만 대문자로 바꾸는 거. 그 다음에 upper는 뭐예요? 모두 대문자로 바꾸는 거. 하나 같이 기억하셔야죠. 로우라는 함수가 있죠. 얘는 모두 소문자로 바꾸는 거고요. 어퍼는 모두 대문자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proper는 모두가 아니라 <laughs> 뭐예요? 첫 글자만 대문자로 바꾸는 거예요. 요 세 개 잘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자, 팔 회 사 번 문제에 보면 여기 팀명이 있어요. 팀명은 모두 대문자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연고지는 첫 글자만 대문자로 바꾸래. 첫 글자만. 그래서 표시를 하는데 거기 보면 케이위즈가 수원에 있는데 케이위즈하고 뭐가 있어요? 가로가 들어간 다음에 연고지가 나오고 가로가 닫힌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네 가지를 결합한 거예요. 네 가지를. 가로가 양쪽에 두 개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임, 직접 입력하면서 결합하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가 모두 대문자로 바꾸니까 어퍼라는 작업에 의해서 팀명을 대문자로 일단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여는 가로를 결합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합할 때마다 and 쓰시고 내가 직접 입력하는 문자는 따옴표 안에다 이렇게 놓아주셔야 돼요. 이게 두 번째 결합이 가로를 결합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세 번째 결합하는 게 연고지를 첫 글자를 대문자로 바꿔서 결합할 거예요. 또 결합하니까 and를 쓰시고 proper라고 놓으시고 연고지를 지정을 해주시고 가로 닫고 엔터. 그 다음에 마지막 작업이 뭐예요? 닫는 가로를 결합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또 결합하니까 and 따옴표 닫는 가로 놓으시고 엔터. 요런 형태로 작업하시고 내용을 채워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는 작업을 하나씩 하나씩 하시는데 어퍼 하시고 가로 결합하고 proper 하시고 닫는 가로를 결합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어퍼하고 엔터에서 확인해 보시고, 두 번째는 닫는, 아, 여는 가로를 따옴표 안에 놓으면서 and로 결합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연고지를 첫 글자만 대문자로 바꿔서 결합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닫는 가로를 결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합할 때마다 이렇게 and를 추가해서 하나씩 하나씩 완성해 보면 문자열 결합이 어려운 건 아니에요. 문자열 결합이. 자, 그러면 팔 회 사 번 문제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작업은 팀명을 대문자로 바꿀 거예요. 자, 어퍼 하시고, 여기는 마법사 쓸 거 없어요. 전부 인수가 하나짜리이기 때문에. 자, 어퍼 하시고, 하나 하고, 여러분들이 에이치룩업을 쓰겠구나. 그러면 첫 번째 여기에 있는 값이 찾으려는 값인데, 총점, 기말, 중간 이렇게 있는데 얘는 평균이잖아요. 아, 그럼 평균값을 구해서 찾겠구나. 찾아서 뽑을 범위를 절대해 주서 이행에서 찾아요. 숫자가 오름차순 됐어요. 방법은 뭐를 써요? 일. 이 문제 다 풀렸잖아요. 여기에 보면 표 오에서 중간 기말의 평균과 성적 평가표를 이용하여 평가를 표시하세요. 팔 점입니다. 성적 평가표의 의미는, 의미는 신경 쓰지 마세요. 얘는 뭘 의미하냐면 숫자로 오름차순 돼 있으면 계급값을 갖기 때문에 여기 영하고 노력은 어떻게 돼요? 영부터 다음 점수가 육십 점이니까 영부터 육십 미만은 노력, 육십부터 팔십 미만은 보통, 팔십부터 구십 미만은 우수, 구십 이상은 최우수 라는 구간값을 자동으로 갖게 되는 거예요. 방법 이를 쓰면. 그러니까 그걸 쭉 설명해 놨으니까 그게 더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팔 회 오 번 문제는 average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평균을 구하시고 hlookup에 의해서 원하는 값을 참조하여 갖다 놓는 작업을 하죠. 첫 번째 인수가 찾으려는 값을 지정하시고 두 번째 인수가 찾아서 뽑을 범위로 절대 주소, 세 번째 인수가 그 절대 주소로 잡은 범위에서 뽑을 행번호예요. 네 번째가 방법. 방법 영은 정확히, 정확히 일치. 주로 무슨 데이터? 문자 데이터에서 찾을 때 쓰는 거예요. 방법 일은 유사일치죠. 주로 언제 써요? 숫자가 오름차순 되어 있을 때 써요. 그러면 이때 뭐를 갖는다고요? 구간값을 갖는 거예요. 구간값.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는 A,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는 B. 이런 값을 갖는 거예요. 구간값을 갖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숫자인데 오름차순이 안 돼 있으면 뭘 쓰면 되는 거예요? 방법 영을 쓰는 거예요. 요거만 구분해 주시면 찾기 참조 함수는 충분히 처리할 수가 있겠죠. 평균은 범위를 잡으면 그냥 평균을 구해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찾으려는 값이 평균이니까 평균값을 average에 의해서 중간과 기말만 잡으셔야 돼요. 총점까지 잡으면 안 돼요. 그래서 평균을 구하시고 이 평균값에 따른 성적을 평가하는 작업을 하는 거죠. 찾아서 뽑을 범위로 절대주소. 그 범위에서 이행에서 뽑아요. 숫자가 오름차순 되어 있으니까 일을 쓰거나 생략하시면 되는데 우리는 생략하지 말자 그랬어요. 그리고 엔터. 그리고 이 내용을 채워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 번 문제도 어렵지는 않은 문제고 사실 이 번, 어, 이 번하고 삼 번이 어려운 문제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번하고 삼 번 빼고 나머지 문제를 풀 수 있는 실력을 먼저 갖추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평균을 구해서 이제 자, 삼 번 문제는 if maximum minimum 쓰는 거예요. 자, 맥시멈이야 뭐 최대값 구하는 거죠. 그 다음에 미니멈이야 최소값 구하는 거죠. 얘네들을 이용해서 if 함수를 사용하는데 조건식을 넣어주고 참일 때 뭐 할 거야, 거짓일 때 뭐 할 거를 지정을 하죠. 근데 지금 얘는 중첩 if예요. 중첩 if.
그래서 어, if 함수 들어가자마자 조건을 복사하고 참일 때 처리하고 세 번째 칸에서 if 함수를 추가해서 사용한다는 걸 기억을 해주시고요. 맥시멈이야 뭐 범위를 지정하면 얘가 알아서 최대값을 구해주죠. 얘도 범위를, 범위를 지정하면 최소값을 처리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또 하나 기억하셔야 될 게 if 함수는 일 대일 비교예요. 일 대일. 물결 if 함수는 다대일 비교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걸 왜 기억을 하셔야 되냐. 팔 번 문제를 보면 판매량이 쭉 있어요. 그래서 판매량이 가장 많으면 최대 판매예요. 그럼 우리는 최대값을 구해가지고 판매량하고 최대값하고 비교해야 되죠. 얘하고 또 비교를 하죠. 얘하고 비교를 해요. 그러니까 최대값하고 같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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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아요 비교하다가 최대값하고 같으면 그게 최대 판매라고 바꿔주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true, false를 찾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첫 번째 판매량이 최대값하고 같아요? 두 번째 판매량이 최대값하고, 그러니까 일 대일 비교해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는 하시고 첫 번째 비교할 값이 판매량이라면 판매량. 그리고 뭐예요? 맥시멈 넣어주는 거죠. 엠에이 하시고 맥시멈. 판매량 중에서 가장 큰 수를 찾아서 비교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씨 십육에서 씨 이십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판단을 하셔야죠. 씨 십육에 있는 판매량은, 여기 있는 판매량은 이렇게 내려가면서 내가 비교해야 할 값들이 변하는 거죠. 근데 이 최대값 범위는 바뀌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잘 안 되면 일단 채워서 true, false를 확인하시고 얘를 채워보시란 말이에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서 뭐 해보라고요? 더블 클릭. 그러면 이게 뭐예요? 최대값 범위가 밑으로 내려왔잖아요. 그럼 최대값이 바뀌었잖아요. 이거 바뀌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아, 최대값 범위는 바뀌면 안 되는구나 하고 절대 주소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채우는 작업을 하면 true, true, true가 세 개나 나왔잖아요. 최대값하고 똑같은 건 하나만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true가 세 개가 나왔잖아요. 그럼 뭔가 또 잘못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서 주소를 확인해보고, 아, 최대값의 범위는 이렇게 바뀌지 말아야 되는구나 하고 절대 주소를 넣어주시고 다시 채워보면 true가 하나만 딱 나오죠. 그러니까 절대값 유무가 좀 혼동스러우신 분들은 일단 채우시고 마지막 칸에서 더블 클릭으로 그 수식의 변화가 어떻게 됐는지 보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아니면 아, 잘못했구나 하고 바꿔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중첩 if예요. I 탭 커서 왼쪽 마법사 컨트롤 C 하시고 최대 판매예요 하고 항상 세 번째 칸에서 이름 상자에서 if 함수 추가하시는 거예요. 컨트롤 V. 두 번째 판단하는 건 뭐예요? 최소값이에요 하고 판단하는 거잖아요. 함수 이름만 미니멈으로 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통상 중첩 if는 조건을 이렇게 변화를 간단간단하게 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뭐예요? 최소 판매입니다. 그리고 아니면 뭐 하라 했어요? 공백으로 표시하세요. 그 따옴표 두 개를 넣어주시면 되죠. 그리고 이 내용을 이렇게 쭈르륵 채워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첩 if 함수와 절대 주소 사용하는 방법을 좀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처음에는 이렇게 한 거예요. 씨 십육에 있는 값하고 최대값하고 비교를 하는데, 이 최대값하고 비교하는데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이 판단을 할 때 여기다가 딱 하자마자 어, 얘 절대 주소를 놓아야 돼 하고 판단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그게 아니면 채우고 어떻게 하라고요? 마지막 칸에서 더블 클릭으로 수식의 변화를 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식의 변화가 최대값 범위, 최대값을 구하는 범위가 바뀌면 안 되는 걸 알면은 여기서 절대 주소를 놓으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주소를 넣는 게 잘 안 되시는 분은 일단 계산된 결과를 채우고 어떻게 보라고요? 맨 마지막 칸에서 더블 클릭으로 수식의 변화를 확인해 보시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절대 주소를 넣어주시고 판단을 해서 채운 다음에 이제 if 함수를 추가하시고 참일 때 최대 판매하시고 거짓일 때 이름 상자에서 if 함수 추가하시고 조건을 아까 이걸 복사를 해놨잖아요. 붙이고 맥시멈을 미니멈으로만 바꿔주시고 참일 때 최소 판매.